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가 이스라엘 인질을 풀어주는 걸 무기한 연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이 합의 조건을 지키지 않았다는 게 그 이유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마스가 합의를 위반했다며 즉각 반발했는데 휴전이 깨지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 정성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가 현지 시간 십 일 텔레그램에 올린 성명입니다. 오는 토요일로 예정된 이스라엘 인질 석방을 별도의 통지가 있을 때까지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십구 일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가자지구에서 육 주간 단계적 휴전에 돌입하며 이뤄진 인질 석방을 중단하겠다고 밝힌 겁니다. 하마스 군사조직 알카삼 여단의 오베이다 대변인은 지난 삼 주간 이스라엘이 합의 조건을 지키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자 북부 주민의 귀환을 늦추고 총을 쐈으며 구호품 지급도 이뤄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카츠 이스라엘 국방장관은 하마스가 휴전 및 인질 석방 합의를 완전히 위반한 것이라면서 가자지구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시나리오에 대비해 최고 수준의 경계태세를 갖출 것을 군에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도 긴급 안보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스라엘 내에선 극우 세력을 중심으로 전쟁 재개를 촉구하는 목소리까지 나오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인질 석방을 기다리는 가족들은 남은 일흔여섯 명의 인질이 안전하게 귀환할 수 있도록 합의 유지를 보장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And we're expecting for this deal to continue until its very end and by the conditions fully. So we expect them to come back today, uh, this uh, Saturday as planned.
전쟁 발발 십오 개월 만에 극적으로 타결된 휴전이 한 달도 안 돼 깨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SBS 정성진입니다.